안녕하세요. Dara 배송원입니다. 네, 제가 드디어 배송을 나가게 되는군요. Go go go! 출발! 이제 첫 번째 배송지로 가고 있습니다. 파이팅! 거의 다 온 것 같은데. 첫 번째 배송인데 너무 떨려요.
택배 왔습니다.
짠! 11번가에서 배송 왔습니다.
저 진짜 오실 줄 꿈에도 몰랐거든요. 이렇게 오시니까 너무 고맙고요.
옷을 입고 여러 번 머리 빗고 거울만 보고 있어. 아직도 많은 시간.
정말 다라양이 이렇게 직접 배송을 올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고요. 또 너무너무 행복하고 앞으로 11번가 많이 활용할 것 같고요. 11번가 화이팅!
출발! 드디어 두 번째 배송지에 도착을 했어요. 11번가에서 배송 왔습니다.
산다라박 씨께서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박봄 씨랑 공민지 씨가 아직 안 간 걸로 알고 있는데 기회는 우연치 않게 온다고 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네, 오늘 처음 배송을 해봤는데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앞으로도 11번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지금까지 Dara 배송원이었습니다. 파이팅!